미국의 어느 작은 슈퍼마켓. 갑작스러운 정전으로 불이 꺼지자 지하 매장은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겼습니다. 더 큰 문제는 계산기가 멈춰 손님들의 결제를 진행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. 언제 전기가 돌아올지 모르는 상황, 손님들 사이에는 웅성거림이 퍼져갔습니다. 그때 한 직원이 큰 소리로 말을 했습니다.
정전으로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. 전기가 언제 들어올지 알 수 없습니다. 그러니 바구니에 담은 물건은 그냥 가져가시고 그 값은 원하시는 자선단체에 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두 안전하게 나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어두운 상황 속에서도 직원은 손님들의 안전을 먼저 생각했습니다. 이 사건은 언론을 통해 널리 알려졌고 사람들은 그의 결단을 칭찬했습니다. 며칠 뒤 슈퍼마켓 본사 감사팀이 조사에 나섰습니다. 그날 나간 상품 금액은 약 사천 달러, 한국돈 오백오십만 원. 하지만 언론 보도로 인해 얻은 긍정적인 이미지와 광고 효과는 무려 사십만 달러, 한국돈 오천오백만 원에 이르렀습니다. 무언가를 지키려는 욕심 때문에 오히려 잃는 경우도 있지만 손해를 감수함으로써 더 큰 것을 얻는 경우도 있습니다. 우리 사회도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훨씬 따뜻해질 것입니다.